안녕하세요. 상식이 누이되는 지식스쿨 최 기자입니다. 이 사진 속 인물들은 대체 무슨 상황일까요? 혹시 구걸하고 있는 게 찍힌 걸까요? 하지만 아닙니다. 이 사진의 모습은 놀랍게도 태국의 예법입니다. 태국은 국왕이 있는 입헌군주제 국가입니다. 그렇기에 왕족을 보면 엎드려 기어가야 하는데 모든 국민들은 왕족 앞에서 존경심을 표하며 고개를 바닥에 맞대는 모습을 해야 하죠. 게다가 쿠데타에 성공한 최고 권력자마저도 태국왕 앞에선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물론 나라마다 문화와 관습이 다르다지만 우리의 눈에는 다소 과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만약 태국에서 왕실을 욕하거나 비난을 한다면 왕실 모독죄로 최대 무기징역까지 처해질 수 있고 왕실을 거스르는 모든 인터넷 게시물과 계정은 마음대로 삭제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최근 태국에서는 프라윳 짠오차 총리 퇴진과 군주제 개혁을 외치는 태국 반정부 시위대의 목소리가 갈수록 커지고 있죠. 시위에 참여하는 태국 국민들은 하나같이 왕실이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라 말하고 있는데요. 태국은 원래 입헌 군주제이지만 왕이 법 위에 있는 것 같고 권력이 너무 강하다며 특히 왕실 모독죄 등은 태국이 민주주의를 향하는 길에 장애물이라 생각할 정도라고 하죠. 심지어 태국 왕족들의 권력 휘두르기는 타국민에게까지 이어졌는데요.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선 태국 시위에 관심이 더해지다 칠 년 전에 한 사진이 이슈가 됐습니다. 무릎을 꿇고 있는 남성은 일 번가의 기적, 국제시장 등으로 유명한 윤제균 감독인데 태국 공주 앞에서 무릎 꿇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참 재미난 것은 태국의 왕실 예법을 우리나라 부산에서 행한 건데요. 현대사회에서 찾아볼 수 없는 절대적인 권력을 잡고 해외에서도 자신들의 문화를 강요하는 왕실과 부패한 군부의 독재 하모니가 놀랍지 않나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윤제균 감독이 무릎을 꿇었던 날은 이천십삼 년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열린 태국의 밤입니다. 이 행사에서 태국 국왕의 첫째 딸인 우본란 라자칸 공주가 파티장에 들어서자 정부 관계자는 출입구 양쪽으로 쭉 늘어섰고 내외빈도 일제히 일어섰는데요. 이런 문화에 익숙치 않은 한국인 내빈들에겐 일어나달라고 반복해서 요청했죠. 공주는 파티장에 들어서자마자 가장 먼저 포토월로 이동해 단독샷이나 주요 내빈들과 함께 기념 촬영을 했는데 태국의 관례대로 공주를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은 양쪽에서 무릎을 꿇고 예를 갖췄습니다. 문제는 감사패 증정 때입니다. 당시 한태수교 오십오 주년을 맞아 영화산업 발전에 기여한 세 명에게 감사패를 수여하기로 했는데 이 중 두 명이 자랑스럽게도 한국인 수상자였습니다. 한 명은 해운대 등을 연출한 부산 출신의 윤제균 감독이었고 또 다른 한 명은 칠 급 공무원의 김정환 프로듀서였죠. 시상식이 끝나고 윤 감독은 태국의 왕실 문화를 존중하는 입장에서 다른 참가자들과 같이 예를 갖췄다고 인터뷰를 했지만 솔직히 태국 관계자들이 저렇게나 무릎을 꿇고 있는데 어떻게 혼자서 꼿꼿이 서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런데 육 년 전 라디오스타에 출연한 송승헌 씨도 관련된 일화를 소개했던 장면이 다시금 조명되고 있습니다. 태국 촬영 당시 식당에 갔는데 사람들이 모두 무릎을 꿇고 있었고 알고 보니 태국 공주가 식당에 와 있었다고 말문을 열었는데요. 주변에서 혹시 촬영에 도움을 될 수 있으니 인사를 하고 오란 말에 식당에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무릎 꿇으셔야죠 라고 말해 곧장 무릎을 꿇었다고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하지만 한국까지 와서 무릎을 꿇게 만드는 모습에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라야지, 태국에선 모를까 굳이 한국까지 와서도 저러는 거냐, 타국민에게까지 복종을 강요하지 마라 등 우리 네티즌들은 분노했죠. 태국 왕실의 이런 모습은 축구장에서마저도 볼 수 있었는데요. 왕세자 라칠랄롱꼰의 딸인 패티 공주는 이천십육 년 부리람 유나이티드 에프씨 경기를 보기 위해 축구장을 방문했고 모세의 기적이 펼쳐진 듯 선수진과 심판들이 모두 무릎을 꿇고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그런데 여기 태국 왕실의 모습과 대비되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인데요. 천구백구십구 년 한국에 방문한 여왕은 가장 한국적인 모습을 보고 싶다 했고 그렇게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 보존된 민속마을인 안동 하회마을까지 방문했죠. 하회마을을 대표하는 고택은 양진당과 충효당이 있는데 당시 충효당 안방으로 안내를 받은 여왕은 신을 신은 채 마루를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집 안으로 들어갈 땐 신발을 벗는 게 한국의 생활 방식이란 설명을 듣곤 곧장 신을 벗고 마루에 올라 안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또 당시 여왕은 공경과 정성이 깃든 음식으로 차린 자신의 일흔세 번째 생일상을 받고선 Very good, wonderful을 연발했고 하회 탈춤을 추는 익살스러운 못놀림에 함박 웃음을 터뜨렸죠. 그리고 충효당에서 종가댁 종부들의 김치 담그는 모습 등 한국의 정서를 마음속에 담은 채 고국으로 돌아갔고 이에 작년에 앤드류 윈저 왕자가 또다시 안동을 찾았습니다. 왕자도 자신의 어머니가 그랬던 것처럼 충효당 사랑방 앞에 잠시 멈춰서 한국의 전통예법에 맞게 신발을 벗고 들어섰습니다. 이 모습을 보며 수백 년 역사를 지닌 한국의 종가 문화와 전통에 대한 경외심을 보여주었다는 평가를 받았죠. 그리고 어머니가 생일상을 받았던 담염제에서 어머니의 메시지를 대신 낭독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안동 방문 당시 많은 곳을 다녔는데 그중 특히 하회마을에 와서 생일상을 받은 것을 저는 정말 깊이 기억하고 있다고 말했죠. 특히나 한국의 아름다운 모습에 푹 빠졌던 여왕은 내한하는 왕자에게 가서 모든 것을 보고 살피고 느끼고 체험하고 돌아와 한 가지도 빼지 말고 일일이 다 보고해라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시애틀타임스 기자는 안동의 지례예술촌을 다녀가며 방명록에 이렇게 남겼습니다. 한국을 고요한 새벽의 나라라고 이야기한다지만 이곳만큼 평화롭고 고요한 분위기가 감도는 장소는 없을 것이다.
심지어 호주에서 왔던 한 손님은 밤에 자리에 누워 지구가 자전하는 소리를 들었다고 말하기까지 했는데요. 비록 현 상황에서 코로나로 해외여행이 자유롭지 못한 분위기이지만 그 이전에는 엘리자베스 여왕을 포함한 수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의 고택 체험을 통해 우리나라의 정서와 문화를 느끼고 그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한편 작년 한국을 방문한 외국 관광객은 천칠백만 명, 개별 여행객은 팔십 퍼센트를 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대부분의 외국 관광객들은 한국의 전통 가옥 체험을 위해 도시 중심의 접근성이 편리한 곳만을 방문했는데요. 이에 한옥 고택관리사 협동조합은 한국 방문 외국인의 한옥 체험을 위해 전국의 한옥 고택을 쉽게 찾아갈 수 있는 대중교통을 이용한 모바일 앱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이 모바일 앱을 통해 대한민국 전역에 산재돼 있는 전통 한옥을 직접 찾아갈 수 있도록 할 계획인 겁니다. 또 국가 민속문화재 중 전통가옥과 지방 민속문화재, 최근 조성되고 있는 한옥마을 및 한옥체험업 정보를 한 곳에서 검색하고 대중교통을 통해 찾아갈 수 있게 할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모바일 앱에서 외국인 정보를 통해 전국에 있는 한옥 고택까지의 이동 노선 및 지방 버스 정류장 검색, 최단 환승 정보, 주요 지점 교통 안내, 대중교통 길찾기 등 대중교통 정보를 활용해 다국어 서비스로 쉽게 찾아갈 예정이죠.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는 보다 쉽게 고택, 한옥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다방면의 방법으로 힘을 쓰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여행객들은 다른 나라를 갔을 때 본인의 나라에서 볼 수 있는 것보단 그 나라 특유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장소나 유적지들을 찾아가곤 하죠. 내가 살던 지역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벅차고 설렜는데 심지어 외국까지 나가서 이런저런 체험들을 하며 나라들의 아름다움을 만끽하며 얼마나 인생의 소중한 추억이 될까요? 그것도 모르는 태국 왕실은 타국에서까지 자신들의 권력을 놓지 못하고 앞서 설명한 것처럼 장소 불문한 채 고자세를 취하고 있죠. 결국 아쉬운 건 자신들일 뿐더러 인생의 소중한 경험을 영원히 느끼지 못한다는 걸 알아야 할 겁니다. 이와 관련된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 하시나요? 문화 콘텐츠 관련 급등 종목이 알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